드디어 알뜰폰을 개통하고 유심을 교체했어요. 어라라? 왜 인식이 안 되지? 알뜰폰 유심 인식 안 될 때 해결법. 알뜰폰을 개통하면 해당 알뜰통신사 유심이나 공용 유심으로 교체해야 하는데요. 개통 완료됐다는 알림을 받고 유심을 교체했는데 유심이 제대로 인식이 안 된다면 이렇게 해결해보세요. 전원을 한두 번 껐다 킨다. 보통은 한 번 재시작하면 유심 인식이 정상적으로 되지만 그래도 인식이 안 된다면 두세 번 더 재시작을 시도해주세요. 비행기 모드를 켜고 끈다. 와이파이와 데이터 등의 설정을 모두 껐다가 켤 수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휴대폰이 유심 인식을 재시도해요. 가지고 있는 다른 폰에 유심을 끼워본다. 유심이 불량인지 확인하는 과정이에요. 다른 단말기에서도 유심이 인식되지 않는다면 유심 불량일 가능성이 커요. 유심이 불량이라면 구매처에서 환불받아 교체를 진행해주세요. 알뜰폰 통신사에 단말기 등록을 요청한다. 다른 폰에서 정상적으로 인식되는데 내가 쓰는 폰에서만 인식되지 않는다면 내 폰이 문제일 수 있어요. 알뜰폰 통신사에 단말기 등록을 요청해서 해결해보세요. 유심 문제가 해결되었나요? 또 다른 나만의 방법이 있다면 댓글에 공유해주세요.